나오는 시간 맞지요? 네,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그냥 찬송하고 집에 갈라 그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좋은 날 말씀 전할 수 있도록 세워주신 우리 당회장 차은일 목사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한광교회 당회에 감사드립니다. 예, 저는 광명시에서 목회하고 있는 김영민 목사이고요. 예전에 한광교회에서 부교역자 생활을 했습니다. 예, 교육전도사로도 수년 있었고 부목사로도 수년 있어서 한광교회 밥을 먹은 게 한 십이 년, 십이, 삼 년 됩니다. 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먹고 잘 컸습니다. <laughs> 네. 예. 늘 기도해 주셔서 십삼 년 전에 광명시에 부임해서 사역 잘하고 있고요. 기도해 주셔서 감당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이렇게 외부 설교를 안 나갑니다. 어느 날 깨달았어요. 제가 너무 설교를 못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다른 교회 가서 폐 끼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안 나가는데요. 어, 저에게 일할 기회를 주셨던 교회는 제가 갑니다. 예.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우리 시찰 안에 교회는 가고요. 그런데 그 외에는 안 갑니다. 예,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설교를 못한다는 걸 미리 말씀드려서 기대하지 마시라고. 예, 그러나 주께서 주시는 은혜가 오늘 이 시간에 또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한나회 헌신 예배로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어, 말씀 들으려고 모였어요. 그러니 말씀 들어야겠죠. 예, 말씀 들으려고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고린도후서를 잠깐 보았습니다만 아마 읽으시면서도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셨을 거예요. 분명히 한글 성경을 읽었는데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하세요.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면서 지금 다 아는 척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도 늘 고민스럽습니다. 분명히 한글 성경인데 이해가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목사가 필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고린도서입니다. 자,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예요. 잘 아시죠? 고린도 교회는 어떤 교회냐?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는 동안 이 고린도에 머물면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무지하게 오랜 시간을 거기서 머물렀어요. 무려 일 년 반을 머물렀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을 고려하면 일 년 반을 머물면서 개척을 했다는 건 엄청난 공을 들인 교회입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는요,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상업도시고요, 항구도시입니다. 항구도시에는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죠. 각 지역, 각 나라의 사람들이 옵니다. 그들이 와서 그들의 신에게 예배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고린도에는 뭐가 많다?
정쟁하시네. 설교할 수 있겠어요. 예. 우상이 많다는 거예요. 돈이 많고 사람이 많고 우상이 많은 도시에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바울이 개척자예요. 그리고선 이제 떠나왔습니다. 그런데 들리는 소식이 좋지 않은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가만히 들어온 거짓 교사들이 교회를 분열시키는데 그 가운데 특별히 바울을 흠집내는 겁니다. 그 제일 많이 흠집낸 게 뭐냐면 바울이 사도가 맞냐. 여러분, 사도라는 게 뭐예요? 사도는 예수님께 교육을 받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언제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핍박하러 가다 만났잖아요. 사실 속성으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의심받는 거예요. 바울이 사도가 맞냐? 그래서 여러분 서신서를 보시면 항상 앞 부분에 바울이 뭐라고 자기를 얘기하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도된 바울은, 그게 자기 변호하는 거예요. 자꾸 의심하니까. 나 주님 만났고 주님께 배웠다. 사도성을 의심하고, 또 성경을 보시면은요, 바울은 편지에는 힘이 있는데 만나면 말은 어눌하라는 거예요. 말이 별로다. 그래서 또 그것 가지고 흠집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당시에 또 추천서, 나는 누구에게 추천서 받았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차은일 목사님께 추천서를 받았다. 대단한데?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추천서가 변변한 게 없다는 거예요. 또 그거 가지고 의심을 했어요. 그러니 여러분, 바울이 떠나와서 그런 소식을 들을 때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살면서 제일 속상한 게 의심받는 거예요. 오늘 회장님께서 사회인도를 잘하셨는데 음, 은혜스러웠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좋아요. 제가 여기 등단하는데 꺼리낌이 없게 잘하셨는데 어, 나중에 아 누가 들리는 소리가 사회가 그게 뭐냐 그러고 찬송을 왜 자꾸 부르냐 그러고 네가 회장이 맞냐 그러면 회장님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바울이 지금 그 심정이에요. 그 심정. 그래서 이제 오 절 보자는 얘기예요. 오 절을 보시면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바울이 지금 자기 변호하는 겁니다. 읽지 않았습니다만 일 절에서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바울이 자기 변호할 것을 지금 염두에 두고 날 좀 용납하고 내 말 좀 들어라 하고서는 십일 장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지금 자기 변호하는 겁니다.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나 사도다. 좀 날 이해해달라. 그리고 육 절에 보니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그래요. 내가 말에는 좀 부족하지만 지식에는 그렇지 않다. 그렇죠. 여러분, 바울은요 잘 배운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웠고요. 그는 로마의 문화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지식의 지경이 넓은 사람입니다. 자, 나 부족한 것이 없다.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한다. 자, 말에는 좀 부족하지만 나 괜찮은 사람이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다. 여러분, 바울이 사도이면서 그가 아는 지식이 많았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거잖아요. 고린도 교회가 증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의 증거가 한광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이 온전한 사도로 온전히 섬겼기 때문에, 그가 지식이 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증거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바울이 겸손하게 내가 말에는 부족하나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나 성경을 잘 보시면은요, 바울이 언변에 그렇게 부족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사도행전 십사 장 십이 절에 보시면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울이 얼마나 복음을 잘 전했는지 루스드라 사람들이 사도행전 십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은 그 중에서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그랬어요. 바나바는 제우스라 그랬고 바울은 말을 잘하기 때문에 헤르메스라 그랬어요. 헤르메스, 이 그리스의 열두 신 중에 하나예요. 능력자입니다. 굉장하다는 거예요. 헤르메스 모르세요? 여러분들 에르메스 아시죠? 아, 이거 한남동에 사실 땐 알았는데 이쪽으로 오시니까 <laughs> 에르메스를 모르시는 모양이에요. 명품 아멘은 할 건 안 해. 뭐 에르메스에다 아멘을 하세요? 에르메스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럼 바울이 그만큼 모두 잘했다. 말도 잘했다. 근데 거짓 교사들이 괜히 끄집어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흠집 잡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 우리 한광교회는 그렇지 않기를 원합니다. 왜? 바울은 지식도 괜찮고 오늘날로 말하면 신학교도 잘 나왔고 주님도 만났고 다 괜찮은데 지금 거짓 교사들, 이때 거짓 교사들은요 철학을 배웠고 웅변술을 배웠고 수사학을 배웠고 이런 거 가지고 와서 장난치는 거예요. 교회를 어지럽히는 거예요. 이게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한테 정신 차려라. 나 사도야 이놈의 자식들아. 물론 이놈의 자식들은 없어요. 또 이렇게 찾아보고 이러지. 지금 그렇게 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십일 장에서. 정신 차려라. 나 사도다 이 자식들아. 자식들아 없어요. 근데 그런 어조란 말이에요. 좀 나를 믿어봐라. 나 괜찮은 사람이야. 왜 의심하느냐. 칠 절에 보세요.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사역비를 받지 않았어요. 사역비 어려우세요? 사례비. 예, 이건 또 아시네. 예, 사례비를 안 받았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거짓 교사들이 또 흠집을 낸 거예요. 왜? 바울이 사례비를 받지 않고 사역을 한 거 가지고, 그렇지, 바울이 뭔가 부족하니까 저런 거 아니냐. 전문 용어로 캥기는 게 있으니까 돈 안 받고 일한 거 아니냐. 그거 갖고 또 흠집냈어. 못된 것들 같으니라고. 하여튼 그러면 색안경을 빼버려야 돼요. 네. 바울이 지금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바울은요 항상 교회 중심이었어요. 바울은 주님 중심이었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났으면 교회를 사랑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교회 흠집내지 않아요. 왜요? 이 교회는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서, 섬겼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고린도 교회 섬기면서 사례비 받지 않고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내가 죄를 졌느냐? 이 자식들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어조예요. 지금 약간 화난 상태에서 일 절부터 너희들 내 말 좀 들어봐 하고선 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거짓 교사들 사례비 안 받은 거 가지고 저거 사례비 저거 저 사, 사도 자격이 없으니 사례비도 안 받고 겸손한 척하면서 저러는 거 아니냐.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었느냐. 팔 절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일 년 반을 고린도 교회 섬기는데 사역비가 필요하잖아요. 뭐 이슬 먹고 사역합니까? 안 그래요? 바울도 밥 먹었을 것이고 사람 만나면 돈 들고 사역비가 필요해요. 근데 그걸 어떻게 충당했느냐? 팔 절에 보니 내가 너희들 섬기기 위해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탈취했다 그러니까 도둑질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런 게 아니고 다른 교회, 건강한 교회들을 통해 모금을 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사역했다는 거예요. 이야, 바울이 이렇게까지 고린도 교회를 사랑했어요. 구 절에 더 정확한 내용이 나옵니다. 네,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보세요. 돈이 없었다 그러잖아요. 목사도 일하려면 돈이 필요해요. 에르메스에는 아멘을 하시고 여기에는 아멘을 안 하시네. 그래서 뭐 활동비도 드리고 다 그러는 거예요. 기름값도 드리고 당구 치러 다니는 줄 아세요? 다 돈이 필요합니다. 바울도 돈이 필요했어. 바울도 주님 만난 사람이고 바울도 사도고 바울이 주의 일을 하는데 바울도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끝까지 아멘을 안 하시네. 다음에는 안 올 겁니다. 부족하였으되 그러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축하였음이라 그랬어요. 마게도냐의 형제들이 누구냐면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이게 다 마게도냐 지역입니다. 그쪽 성도들이 도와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떤 교회가 될 거냐? 섬기는 교회가 될 거냐? 섬김을 받는 교회가 될 거냐? 우리 한광교회는 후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사역할 수 있도록 도왔던 교회가 있는 거예요. 마게도냐. 그런데 놀라운 것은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은요, 아까 고린도 교회는 항구도시, 상업도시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많이 왕래했어요. 뭐가 많을까요?
우상만 만나. 우상 앞에 가려면 뭐 갖고 가야 돼요? 돈. 그렇죠. 이제야 깨우쳐지시네. 고린도 교회는 돈이 많았는데도 바울한테 바울이 사역비를 요구하지 않았어요. 반면에 아까 마게도냐 지역, 거기는 가난한 지역이에요. 그런데 그 교, 지역의 교회들은 바울을 도왔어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커요. 돈이 많다고 섬기는 게 아니다. 너무 큰 소리로 하시면 안 되지. 마음이 안 좋아요. <laughs> 오히려 우리 주변을 보시면 가난한 사람들이 더 잘 섬기고 가난한 교회가 잘 섬겨요. 여러분, 가난해도 부해도 주님 섬기는 데는 변함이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돈은 많은데 바울은 사례비 받지 않았고 오히려 가난한 지역에서 모금한 돈 가지고 섬겼다는 거예요. 십 절을 보세요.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바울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떳떳합니다. 진리가 내 속에 있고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아가야 지방은 고린도 교회가 있는 지방이거든요. 아가야, 그래서 베이비가 아니고요, 그냥 아가야예요, 지방 이름이. 근데 무슨 말이냐면 지금 바울은요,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냐면 우리 같으면 이 정도 되면 의심받았어요. 기분 나빠요. 당장 어떻게 합니까? 교회가 여기뿐이냐 샹 그러고 떠나버려요. 샹 알고 웃는 분들은 한남동에서 오신 분들, 아니면 북에서 넘어오신 분들. 예. 예. 그러나 바울은요, 이렇게 의심을 받는데도요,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이에요? 고린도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다시 이 교회를 회복하시고 복음 역사를 일으키실 것을 긍정적으로 발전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절대 교회를 비난하지 마세요. 아멘. 왜냐하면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의 서신서를 다 보시면요, 바울이 그렇게 의심받고 그래도요, 바울은 교회를 축복하고 교회를 통하여 선한 일이 일어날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족해서 우리가 교회에 흠집을 낼지언정 주님은 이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이야기할 때는 항상 복된 얘기해야 돼요. 아멘. 예, 뒤에서 교회 욕하는 사람들 그 훌륭한 사람 아니에요. 왜 웃지? 불안하게 해요. 예. 늘 칭찬하셔라. 저는 우리 교인들한테 늘 얘기해요. 제가 없을 때 교회 칭찬하시고, 제가 없을 때 목사님 칭찬하시고, 그게 전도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대낮에 카페 가보세요. 카페 가면은요, 저 빼고 다 여자들인데 다 이렇게 들어보면요, 교회 욕하고 앉았어요.
들어봤니? 뭐 이러면서 막 교회 욕해. 그럼 전도의 문이 다 막히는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바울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가 있는 아가야 지방에서 복음이 막히지 않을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십일 절을 보세요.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그래. 무슨 말이에요? 이 말은 나는 교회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모든 하는 이 사역을 내가 또 어떻게 교회를 사랑하는지 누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아멘. 저나 여러분이 사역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람 바라보면 실족합니다. 그러나 주님 바라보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옛 어르신들은요, 마음 상한 일 생기고 아픈 일 생기고 고통이 생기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했잖아요. 찬송했잖아요. 그 찬송의 기도가 뭐예요? 다른 것도 없어요. 그냥 아시지요, 아시지요. 이거 알면 늙은 사람, 모르면 젊은 사람. 누구만 알면 된다? 하나님만 아시면 된다. 바울은요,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교회 사랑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간단하게 우리가 상고했는데 본문 통해서 우리가 딱 두 가지를 기억하고 오늘 또 헌신하는 한나 전도회에 제가 권면하고자 합니다. 한나 전도회 또 모든 우리 성도들 본문을 통해 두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먼저는 오늘 팔 절과 구 절 보시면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그 다음 여러분이 읽어볼까요? 시작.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으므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아멘. 구 절 하반절에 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어떻게 섬겼는지 나오는데 그 자세가요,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 섬기시는데 조심하고 또 조심하며 사랑으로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울이요, 내가 사도고 내가 주님 만났다고 막 함부로 하지 않았어요. 조심하고 또 조심했다는 것은 그 교회를 살피고 형편을 살피고 영적으로 살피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알고 그렇게 섬겼다는 거예요. 특별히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뭘 받지 않았어요? 사례비를 받지 않았어요. 자, 다시 또 한번 기억해 봅시다. 바, 고린도는 어떤 도시라고요? 항구 도시고, 또 항구니까 물류가 왔다 갔다 하니까 상업 도시고, 또 뭐가 많고 사람부터 많다 그래야지 돈부터 얘기하면 돈 좋아하는 교회 같잖아요. 사람이 많고 그 다음에 뭐가 많고? 우상이 많고, 우상한테 갖다 바쳐야 되니까 뭣도 많고 돈도 많고. 그럼 고린도 교회에는 돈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겠죠. 근데 왜 사례비를 못 줬을까? 왜 안 줬을까? 그리고 왜 바울은 조심하고 또 조심하면서 사례비를 받지 않았을까? 우린 여기에다 집중을 해야 돼요. 그가 왜 교회를 그렇게 섬겼나? 너무 궁금해서 막 자료들을 찾아봤습니다. 학자들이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중에 가장 유력한 게 이겁니다. 자, 고린도 교회 안에 많은 주류의 사업가들이 많아요. 돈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은 이상하게 가난한 사람들하고 좀 달라요. 이런 거 있죠. 아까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은 가난한 교회가 많다 그랬죠. 가난한 교회들은 어려운 일이 있거나 우리가 사도 바울을 도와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행동할까요? 가난한 사람들은. 옛날에 여러분 산동네 살 때 생각을 좀 해보세요. 이 육지로, 육지랜다. 이거 저 평지로 내려왔다고 옛날 생각 안 하시면 안 돼. 가난할 때 우리 어떤 교회 무슨 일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떤 마음으로 섬겼습니까? 십자가로 십자로 시작하는 거 십자가 말고 또 좋은 거 있어. 그렇지, 십시일반. 나갈 때 사탕을 드려야 되는데. 가난한 사람들은요, 십시일반 서로 모아서, 그렇죠? 그래서 하나로네, 하나로. 하나로. 그래서 모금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요, 부자들이 많아요. 학자들 얘기입니다. 부자들이 많고 유력한 자들이 많으니 그러면 십시일반이 이런 데서는 잘 안 통해요. 인간 사는 데가 다 그렇잖아요. 돈이 많으면은요, 이게 드러내기 좋아하고요. 내가 쏜다 그러고서는 막 종을 치면서 쏘잖아요. 이렇게 막 내가. 특히 당시 로마의 문화를 우리가 하나 이해해야 되는데, 로마의 문화 중에 후견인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후견인 제도가 뭐냐면 돈 많은 사람이 유력한 사람을 후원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정치적으로나 어쩔 수 없이 그 사람 밑에 들어가서 그 사람 높이는 사람 되어야 돼요. 그게 후견인 제도입니다. 아마도 고린도 교회는 그런 영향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시일반 하나 되는 그런 모습은 없어. 그런데 누군가는 또 이렇게 후견인 제도처럼 어떤 사람을 지원하려고 그러고, 거기에 지금 엮여 있는 게 대표적인 게 거짓 교사들이에요. 이제 막 상상이 되시죠? 성경을 읽으면서 막 상상을 해봐야 돼. 아, 그렇겠구나. 거짓 교사들은요, 철학, 수사학 이런 거, 웅변 이런 거 배워가지고 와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싹 혼을 빼요. 이단들 하는 것처럼. 이단들이 혼을 빼는 이유가 뭐예요? 결론은 뭐예요? 돈이에요, 돈. 예. 만약에 바울이 거기서 누군가의 후원을 받는다면 바울조차도 누구와 똑같은 사람이 될까요? 거짓 교사. 그리고 돈 많은 사람한테 후원을 받아요. 그럼 그때부터 바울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누구의 종이 되는 겁니까?
이게 어려우세요? 그 돈 준 사람의 종이 되는 거예요. 사람은요, 돈 앞에 장사 없어요. 돈 앞에 장사 없어요. 돈 앞에 장사 없어요. 돈이 제일 무서워요. 오죽하면 물질을 우상이라 그러겠어요. 돈이 제일 무섭습니다. 바울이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서는 어떠한 것도 받지 않은 거예요. 문제될 수 있기 때문에. 출처가 불분명해. 나중에 딴소리가 나올 수 있어. 교회가 줘서 받았는데 나중에 뭐라 그래요? 그 아무개가 주 후원자라 그러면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안 받는 거예요. 안 받는. 바울이 교회를 섬길 때 어떻게 섬겼어요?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이게 바울의 지혜입니다. 바라기는 성도 여러분, 또 헌신하는 한나회 전도회 여러분, 주님의 교회 이 교회를 섬기실 때요, 조심하고 또 조심하며 한 번 더 생각하고 섬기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저도 이제 담임 목사 십삼 년 차예요. 조금 보여요. 조금. 우리 선배 목사님들한테 머리 숙입니다. 조금 보여요. 교회는요, 그저 조심하고 조심하고 섬기고, 나는 죽고 예수만 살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 할 때 한 열 번 생각하고 말하세요. 나온다고 바로 방구 끼듯이 말하지 마시고, 그럼 방구랑 똑같은 거야. 그건. 항상 우리는 뭐 하고? 기도하고. 예. 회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생각하고 말하시고 아무 말 하지 마세요. 바울은요, 자기가 사례비 받았을 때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길까 많은 걸 생각하고 안 받은 거예요. 성령 충만이 뭐예요? 작은 걸 보고도 많은 걸 생각할 수 있으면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아멘. 예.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요, 주님이 깨닫게 하시고 보여주시고 지혜를 알려주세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조심하고 또 조심하시는 그러한 마음으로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십일 절 말씀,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누가 아시느니라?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예. 여러분, 주의 몸된 교회 섬기시는데 하나님만 알면 되는 거예요. 예. 누가 좀 봐주면 좋겠네. 벌써 그때부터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아시면 돼. 예. 세상 사람 나 알아주지 않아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 나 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어떻게 그걸 다 알아봐줘. 우리 담임 목사님 홍길동도 아니고. 어? 그렇잖아요. 목사님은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목사님이 얼마나 바쁜 줄 아세요? 담임 목사 해봐야 알지. 여러분이 개맛을 알아요? 네.
바빠요. 그리고 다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이 나를 알아주지 않고 장로님이 나를 알아주지 않고 괜찮아요. 누구만 알아주시면 돼요? 하나님만. 아멘입니까? 예, 개척한 교회입니다. 사례비도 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억울하게 모함을 당하고 있어요. 그래도 사랑으로 품는 것은 하나님만 알아주면 되고 나는 하나님 앞에 사역자인 거예요. 이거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 자, 왜 사람이 시험에 들어요? 왜 상처받아요? 결론은요, 누가 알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 그거 상처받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알아주신다 그러면 나머지는 다 필요 없어요. 안 알아줘도 괜찮아. 주님만 아시면 돼. 아멘. 예, 내가 시험 받는 이유는요, 넘어지는 이유는요, 주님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인들한테도 늘 하는 얘기예요. 제가 여러분들을 다 돌보지 못한다. 예, 각자 위치에서 받은 은사대로 주님 교회 섬기셔라. 그러다 우리 천국 가는 거다. 예. 우리 교회는 죽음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요. 예. 제가 깜짝 놀랐는데 평생 예수 믿고 권사 되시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천국 가실 분인데 목사님 제가 천국 갈 수 있을까요? 깜짝 놀랐어요. 이분이 복음을 잘못 알고 있어요. 그 다음부터 복음과 죽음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서 우리 교회는 죽음은 아주 넘어선 교회입니다. 장례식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예. 무슨 얘기 하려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짧은 인생 사는데 사람 때문에 실족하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기에는 너무 우리 인생이 짧습니다. 사랑하기에도 짧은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아시죠? 그럼 된 거고요. 주님 앞에서 섬기세요. 사랑으로 섬기세요. 그러면 된 거예요. 그럼 시험에 들 일도 없어요. 없어요. 뭐 중직 선거에서 잘 안 돼도 괜찮아요. 누구만 아시면 돼요. 하나님의 나라에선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우리 교회 중직 선거하고 교회 오래 다니셨는데 너무 조용히 다니시고 너무 조용히 섬기니까 권사 선거에서 떨어지신 분이 계세요. 저도 너무 가슴이 아파. 지금 얼마 된지 않은 사람은 됐는데 이분은 너무 오래 다니셨는데 너무 조용히 섬기세요. 너무 주님만 아시지요, 아마. 너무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분을 만났어요. 교회로 찾아오셨더라고요. 잘 말씀을 드렸어요. 복음 얘기하고 이 얘기한 거예요. 주님만 아시면 되고 주님의 위로가 있을 거라고. 지금 그분 집사신데 웬만한 권사들보다 더 많은 일을 하고 더 잘 섬기세요. 해결을 받으셨어. 누구만 알면 돼요? 하나님만 알면 돼요. 아멘입니까? 예, 여러분 사람 의식하는 순간 바리새인 되고 서기관 되고 종교적으로 외식했던 그 지도자들 되는 거예요.
주님만 아시면 돼요. 아멘. 우리 교회 교역자들한테도요 늘 얘기해요. 나한테 알랑알랑 하지 마라. 어, 알아서 하나님 앞에서 사역자가 되라. 예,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럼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거다. 나 없는 데서 더 잘해라. 그리고 나 없는 데서 내 욕하지 마라. 지구 한 바퀴 반을 돌고 다 들어온다. 칭찬만 해라. 예, 중요한 거 하나님이 아신다. 예, 얼마나 좋아요. 그게 우리 윤리구 기본이지. 여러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사랑으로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게 사도 바울의 섬김이었어요. 지상의 교회는요, 완전한 교회가 없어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아우 나는 좋은 교회 찾아서 가겠다 그러고 이 교회를 떠나서 가시는 순간 그 교회가 이상한 교회 되는 거예요. 왜? 누구 때문에? 그 당신 때문에. 예. 그 옮기는 것조차도 문제야. 완전한 교회 없어요. 다 흠이 있습니다. 저는 부교역자 생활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해봤잖아요. 하나를 잘하면 하나를 못하고 요걸 잘하면 요걸 못하고, 그런데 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니 이 교회를 사랑하시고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조심 또 조심하며 사랑으로 섬기시고 사람 의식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하시면 됩니다. 잘 섬기셔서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한광교회 되시기를, 또 우리 한나전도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